안녕하세요. 오늘은 글라스락 렌지쿡의 완벽한 리뷰와 실제 사용 후기를 공유할게요. 팁도 함께 공개합니다. 오 위입니다. 글라스락 렌지쿡 촉촉한 햇밥 용기는 삼백오십 밀리리터의 적당한 크기로 전자레인지와 식세척기 모두 사용 가능해요. 밀폐력이 뛰어나 밥이 촉촉하게 보관되며 위생적인 유리 소재로 안심하고 사용하세요. 냉장고에서도 공간을 효율적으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. 사 위입니다. 글라스락 렌지쿡 촉촉한 햇밥 용기는 삼백오십 밀리리터로 한 공기 보관에 적합하며 내열 강화 유리로 안전하고 밀폐력이 뛰어납니다. 전자레인지와 식기세척기에 사용 가능하여 실용성과 편리함을 동시에 제공합니다. 건강한 밥 보관 용기에 추천합니다. 삼 위입니다. 글라스락 렌지쿡 계란찜 용기 칠백오 밀리리터는 빠르고 간편하게 계란찜을 만들 수 있어 매우 만족스러운 제품입니다. 내구성이 뛰어나고 유리 소재로 위생적이며 투명 디자인으로 내용물이 쉽게 보입니다. 추천할 만한 아이템입니다. 이 위입니다. 글라스락 렌지쿡 촉촉한 햇밥 용기 삼백오십 밀리리터 여섯 개 세트는 건강하고 편리한 사용이 장점입니다. 내열 강화 유리로 위생적이며 스팀월 덕분에 촉촉한 밥 보관이 가능해요. 적당한 크기와 뛰어난 밀폐력으로 추천합니다. 일 위입니다. 글라스락 렌지쿡 용기는 다이어트와 편리함을 동시에 만족시켜주는 제품입니다. 튼튼한 내열 유리 소재로 위생적이며 세척도 간편합니다. 가격도 합리적이어서 주부들에게 사랑받을 만한 아이템이에요.